연습보다 훨씬 잘한 것 같습니다. 예, 참 은혜가 됩니다. 우리 원이 이름처럼 원하고 바라고 <laughs> 또 이렇게 소원하는 그런 찬양으로 영광 돌렸습니다. 미국의 유명한 작가죠. 이 마가렛 미첼이라는 작가가 있는데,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 소설을 쓰고 있을 때 지인으로부터 한 권의 책이 이렇게 보내옵니다. 보내져 왔습니다. 그 책은 스테반 빈센트라는 사람이 남북전쟁을 배경으로 쓴 그런 책인데, 존 브라운의 시신이라는 그런 책입니다. 미첼 여사는 빈센트가 쓴 이 책을 읽어보면서 자신이 쓴 이 소설보다 훨씬 더 잘 쓴 것 같습니다. 그 모습을 보니까, 그 내용을 보니까 자기가 너무너무 초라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미첼 여사는 육 개월 동안 쓰던 그 소설을 이제 그냥 중단해버리고 벽장에다가 원고를 그렇게 처박아 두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친구가 찾아와서 미첼 여사에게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어, 스테반 빈센트도, 어, 빈센트도 물론 훌륭하지만 당신도 참 훌륭하다. 충분히 당신도 작가로서 능력이 있다. 그러니까 어, 다시 한번 좀 소설을 써보아라. 이렇게 위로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고 어, 미첼 여사는 어, 그동안 어, 그냥 벽 속에 그렇게 넣어두었던 원고를 꺼내서 다시 쓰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해서 쓰여진 바로 위대한 소설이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라는 소설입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위로, 누군가의 그 말 한마디의 위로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또 그 사람의 인생을 바꾸기도 하더라는 거죠. 한 사람이 미첼 여사를 위로해 주었기 때문에 그 위로를 힘입어서 이렇게 위대한 소설이 탄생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우리 주님은 위로의 주님이시죠. 우리를 언제나 위로해 주시는 분입니다. 만왕의 왕 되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 바로 우리 인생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겁니다. 어머니가 갓난아이의 울음소리에 재빨리 그렇게 반응하는 것처럼 우리 주님은 언제나 우리가 울부짖어 기도할 때, 우리가 탄식할 때 재빨리 그렇게 찾아오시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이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특별히 이사야서는 크게 두 부분으로 이렇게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 일 장에서 삼십구 장까지, 여기는 하나님의 심판과 징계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죠. 그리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이 후반부에서는 하나님의 은혜와 회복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사십 장과 오십일 장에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심을 강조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끝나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씀을 시작하시는 그 사십 장에서, 그리고 오늘 본문인 오십일 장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분이다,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위로의 하나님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이것은 당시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많은 고초를 당하고 압제를 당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절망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그들을 위해서 위로하고 격려하고자 이렇게 하나님만이 참 위로자가 되심을 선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위로하시는 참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다른 위로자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을 보시면 이르시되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 곧 나이니라. 너는 어떠한 자이기에 죽을 사람을 두려워하며 풀같이 될 사람의 아들을 두려워하느냐. 여기 보시면 하나님은 나는 너희를 위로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정말 이 땅에서 많은 일을 하셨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시는 그런 사역을 하나님께서는 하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위로하는 자는 나이니 너희는 죽을 사람이나 풀같이 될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죽을 사람이란 병약해서 곧 소멸될 사람들을 말하지요. 그리고 풀같이 될 사람들이란 베고 나면 곧 시들어버리는 그런 인생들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우리가 곧 소멸되고 사라질 인생이지만 세상살이를 두려워하지 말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위로를 받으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구절에 보시면 하나님은 라합을 저미시고 용을 찌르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십 절에서는 바다에 넓고 깊은 물을 말리시고 바다 깊은 곳에 길을 내신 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라합은 애굽을 말하고 용이란 바로를 뜻하지요. 하나님은 애굽과 바로를 멸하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바다에 길을 내신 분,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사야는 바로 그 하나님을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를 멸하려고 학대하는 저 학대자의 분노가 우리에게 이렇게 다가올 때가 있죠. 임할 때가 있습니다. 누군가 우리를 노리고 조준하듯이 그렇게 활을 쏘며 위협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많은 위기가 우리 인생에 찾아오고 또 협박을 때로는 당할 때도 있다라는 거죠. 지금 뭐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가 코로나라는 그런 위기 앞에 놓여 있습니다. 그로 인한 두려움과 또 경제적 위기가 우리의 삶을 위협하고 있죠. 우리를 위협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런 것들이 우리를 위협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위로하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그래서 지혜왕 솔로몬은 잠언에서 이렇게 우리를 향해서 권면하죠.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는 네가 의지할 이시라. 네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너는 갑작스러운 두려움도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 때문이다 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갑작스러운 뜻하지 않는 두려움, 또 악인에게 닥치는 멸망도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 겁내지 않을 것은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아빠의 위로라는 그런 간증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행에서 돌아오다가 우리 가족은 큰 사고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 사고로 나는 두 개의 보조다리 없이는 걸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나보다는 덜했지만 아빠도 보조다리 없이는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나는 사춘기를 보내고 죽고 싶을 정도의 열등감에 시달렸습니다. 내가 밥도 먹지 않고 책상에 엎드려 울고 있을 때 위안이 되어준 사람은 아빠였습니다. 아빠는 나와 꼭 같은 아픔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나의 아픔을 낱낱이 알고 있었습니다.
아빠의 사랑으로 나는 무사히 사춘기를 넘기고 대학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대학 입학식 날, 입학식 날 아빠는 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하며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입학식을 끝내고 나올 때였습니다. 눈앞에 아주 긴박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차도로 한 어린 꼬마가 뛰어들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내 눈앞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아빠가 보조다리도 없이 아이를 향해 전속력으로 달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내 눈을 의심하며 아빠가 그 아이를 안고 인도로 나오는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아빠! 나는 너무 놀라 소리쳤지만 아빠는 못 들은 척 보조다리를 양팔에 끼고는 서둘러 가버렸습니다. 엄마! 엄마도 봤지? 아빠 걷는 거. 하지만 엄마의 얼굴은 담담해 보였습니다. 놀라지 말고 엄마 말 잘 들어. 언젠가는 너도 알게 되리라 생각했어. 아빠는 사실 보조다리가 필요 없는 정상인이야. 그때 아빠는 팔만 다치셨어. 그런데 사 년 동안 보조다리를 짚고 다니신 거야. 같은 아픔을 가져야만 아픈 너를 위로할 수 있다고 말이야. 왜 그랬어? 왜 아빠까지? 나도 모르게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울지 마. 아빠는 너를 위로할 수 있는 자신의 모습을 얼마나 자랑스러워 하셨는데. 앞서 걸어가는 아빠를 보며 나의 눈에 눈물이 방울방울 흘러내렸습니다. 여러분, 아들을 위로하고자 사 년 동안 보조다리를 하고 다녔던 아빠의 모습, 이 아빠의 모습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잘 대변해 줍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위로하시기 위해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그렇게 오셨습니다. 친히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심으로 우리의 고통과 아픔을 위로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우리를 위로하시는 바로 위로의 하나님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위로의 하나님만 잊지 않는다라면, 위로의 하나님만 늘 기억하며 살아간다라면 어떤 어려움과 역경 속에서 결코 두려워하거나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만 잊지 않는다라면 아무리 코로나로 인해서 전 세계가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질병이 우리를 위협하고 유혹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 위로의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두려워하느냐라고 책망하시면서 그 이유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다라고 그렇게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웠다는 것, 전능하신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십삼 절을 보십시오. 하늘을 펴고 땅의 기초를 정하고 너를 지은 자 여호와를 어찌하여 잊어버렸느냐? 왜 창조주 하나님을 잊어버렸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달리 표현하면 이스라엘 자손들의 눈에 그들을 박해하는 바벨론 사람들만 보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저들의 안중에는 전혀 없었다라는 거죠. 그들은 눈에 보이는 바벨론만 생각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은 전혀 생각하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잊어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움과 공포심을 갖게 되었고 불신과 불절망의 늪에 빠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저들을 능히 구원할 수 있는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자신들을 위협하고 압제하는 그 바벨론 사람들 앞에서 두려워 떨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그들이 하나님을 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기억하고 믿었더라면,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심을 늘 생각했더라면 눈에 보이는 바벨론 사람들, 그들이 아무리 정말 크고 능력이 있어도 곧 하나님의 능력으로 시들어 버릴 그런 존재임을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그처럼 두려워 떨 필요도 절망할 필요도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다 멸하실 수 있기 때문이죠. 도리어 하나님의 베푸실 구원을 생각하며 환난 중에도 소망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도 건강과 물질이라는 그런 위협이 우리를 유혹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의 어떤 문제로 인해서 많은 문제들을 겪고 있습니다. 그것들이 우리를 괴롭게 하고 우리를 낙심케 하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그 문제들을 생각해, 생각하기보다는 오히려 그 모든 것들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문제를 생각하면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고 겁내고 염려에 사로잡히지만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기억한다라면 우리는 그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길 바랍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모든 문제를 극복하며 참된 위로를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하나님을 기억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만이 우리를 어떤 상황에서도 지킬 수 있는 바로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잊어버려야 잊지 말아야 할 것, 그것은 하나님만이 전능하신 정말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지요. 십사 절을 보십시오. 결박된 포로가 속히 놓일 것이니 죽지도 아니할 것이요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며 그의 양식이 부족하지도 아니하리라. 여기서 구덩이라는 말은 구약에서 스물세 번 그렇게 등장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깊이 패여 한 번 빠지면 나올 수 없는 함정 또는 무덤을 의미합니다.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에 보면 금식에 대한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흉악의 결박, 또 멍에의 줄, 압제당하는 자라는 그런 어, 단어가 여기 보면 등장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단어들은 사람이 살면서 겪게 되는 함정이나 바로 무덤을, 절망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런 절망으로부터, 이런 함정으로부터 우리들을 능히 구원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을 이런 사슬에서 풀어내고 구덩이에서 나오게 하시며 가난한 자에게 양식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는 능력이 있다라고 바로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결박된 포로를 놓일 수 있도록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입니다. 구덩이로 내려가지도 아니할 것이고 그의 양식도 부족하지 않도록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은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늘 삶의 현장에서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받아서 살 소망이 끊어지는 그런 순간에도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오히려 사망에서 건짐을 받았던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하나님은 우리를 사망에서 건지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이후에도 건지시길 원한다, 이렇게 찬송했습니다. 사망에서 건져주셨고 또 건지실 것이며 또 앞으로도 이후로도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다, 이렇게 찬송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이 위기에 빠지고 절망과 어두움의 결박에 묶여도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나 건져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들을 건져주시고 우리들을 구원하실 만한 능력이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성령님의 보호와 손길로 수많은 그런 시련으로부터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건져 주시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바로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어려움과 위기 속에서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을 늘 기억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토록 지켜주시는가? 그것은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본문 십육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기로 위로하시는 이유, 이것을 잘 설명하고 있습니다. 내가 내 말을 네 입에 두고 내 손 그늘로 너를 덮었나니 이는 내가 하늘을 펴며 땅의 기초를 정하며 시온에게 이르기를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니라. 너는 내 백성이다. 너희들이 내 백성이다라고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가르쳐주기 위해서 이렇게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그의 날개로 덮고 하늘을 펴고 땅을 세우고 바다를 흔들어 우리를 보호하시는 이유는 너는 내 백성이라 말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이토록 사랑하시는 이유, 우리를 이렇게 어려움 속에서도 절망 속에서도 잘 사랑으로 보살펴 주시는 이유, 그것은 너희들이야말로 내 백성이다, 내 자녀다라는 사실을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증거하기 위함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내 백성이라는 말은, 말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곧 하나님의 자녀라는 말이지요.
우리는 하나님이 지명하여 너는 내 것이라 불러주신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받게 해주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단번에 드림으로 거룩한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화목제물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아주 특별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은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켜주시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기 때문에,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일회용이 아닙니다. 상하관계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물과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도 물이 우리를 침몰치 못하도록 지켜주십니다. 불이 우리를 사르지 못하도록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저와 여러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사실을 우리가 늘 기억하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두려움 없이 정말 하나님의 자녀답게 당당하게 기쁨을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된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만 기억하고 의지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특별히 성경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위기에 처할 때마다, 어려움에 처할 때마다 과거의 일을 회상할 것을 말합니다. 과거 하나님께서 어떻게 너희들을 사랑해 주셨고 구원해 주셨는지 하나님의 은혜를 회상할 걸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명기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너는 애굽 땅에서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 기억하라 반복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에 베풀어 주신 사랑, 이것을 회상해보고 기억해보라는 겁니다. 깊이 생각해 보라는 겁니다. 과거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기억하면서 오늘 이 시간에도 능히 우리들을 구원해 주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에 보면 어, 그런 가사가 있죠. 세상 모든 풍파 너를 흔들어 약한 마음 낙심하게 될 때에 내려주신 주의 복을 세어라. 주의 크신 복을 내가 알리라. 이 찬송 가사처럼 세상의 많은 풍파들이 어쩌면 끊임없이 끊임없이 우리를 흔들어댑니다. 위협합니다. 집채 같은 무서운 파도가 우리를 향해서 달려들죠. 하지만 아무리 많은 위협과 폭풍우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크신 은혜만 우리가 알고 있다면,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헤아릴 수만 있다면 우리는 능히 그 모든 파도를, 그 모든 위기를 헤쳐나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만 헤아릴 수 있다면, 기억할 수 있다면 능히 우리가 이겨내고 오히려 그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음을 이렇게 작가, 작사자는 고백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위기와 어려움 속에서 세상의 온갖 풍파가 닥쳐올 때 저와 여러분은 늘 하나님의 행하신 일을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헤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결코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고 넉넉히 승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된 위로자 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의지함으로 오늘도 더욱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눈물과 고통과 아픔을 아시는 위로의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참된 위로를 받길 원하오니 전능하신 하나님을 늘 잊지 않고 생각할 수 있는 믿음을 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하신 거룩한 백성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놀라운 능력과 권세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구 장 찬양하겠습니다.